어, 월드 레전드 저기 티어 원 조각 교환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안타깝게 지금 어, 유월 며칠이죠? 유월 며칠날 정지 먹었어. 그래서 본캐는 더 이상 계산이 불가능하고 어, 부캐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캐 보시면, 자, 부캐는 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했어요. 사월 이십칠일부터 어, 오월 어, 이십이일까지 약 사 주 동안 일단 사십억 벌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오월 수익, 어, 오월 달에 사십억 벌었습니다. 사십억. 자, 오월 달에 사십억 벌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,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일단 십팔억 벌었고, <clears throat> 오늘이 오월 이십일일, 오늘 이십일일이죠. 이번에 버닝 이벤트가, 어, 사 주, 사 주 가는 게 아니라, 어, 한 주 일주일 끝났죠. 한 주 일찍. 그러니까, 어, 칠 주, 팔 주가 아니라 칠 주 최종 수익이 되겠네요, 오늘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오늘까지 얼마 벌었는지, 어, 같이 계산 부탁드릴게요. 오늘 팀도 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다 돈으로 바꾸고, 그 다음 팀도 같이 맞출게요. 자, 보관함 보시면 뭐 쭉쭉쭉 있죠? 쭉쭉쭉. 뭐 쭉쭉쭉 있는데, 어, 모두 받기 누르고. <clears throat> 오늘 피파 안 했고요. 자, 사용 가서 봅시다. 사용. 자, 사용 가시면 피씨방 상자 몇 개냐? 아, 뭐 이렇게 많아. 피씨방 상자 열 개씩 주는 거 끝났나? <clears throat> 어, 칠십 개. 자, 피씨방 상자 칠십 개죠? 어, 일주일 치니까 딱 칠십 개고요. 자, 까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아직은 계산 안 해도 돼요. 아직은 계산 안 해도 되고. 아, 공이전설. 어, 오천만 이피. 대박. 오천만 이피. <clears throat> 어, 오천만 이피. 어, 공이전설 또 나왔네. 어, 지금 방송 켰어요. 방금 켰습니다. 방금. 어, 공이전설. 야, 이거 좀, 어, 마지막에 좀 주는데? 자, 좀 기대되네. <clears throat> 자, 공이전설 많이 깎고. 티어 원 상자도 한번 쭉 까봅시다. 티어 원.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 계산 아니야. 아직 계산 아니고. <clears throat> 자, 캠벨, 에펜베르크, 킨, 뭐 쓸데없는 거 나왔네. 자, 클라이. 아, 나 클라이 다 모았는데. 자, 펠레 밤바. 자, 펠레 밤바. 어, 밤바도 이빠이 나오네. 자, 이벤트 조각 상자 일단 다 까야지. <clears throat> 오늘 이거 다 교환해야 되니까. 이따 본캐 들어가서 교환까지 할게요. 자, 오늘 새로운 본캐가 또 생깁니다. 열이형한테.
자, tier one 상자 주말 거. 요게 좀 잘 나오지. 아, 네스타 외야 말디니. 아, 이라이, 씨. tier 투는 까야 되나? <clears throat> 안 까도 될 것 같은데. 오늘 열심히 이벤트 안 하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좀 아파서, 어, 죄송합니다. 밥도 못 먹었어, 나. 어어어. 자, 이거 까는 게 좀 귀찮네. 다 깠나요? 자, 다 깐 거 같지? 어, 다 깐 거 같은데, 이제? <clears throat> 자, tier 상자는 tier one만 까면 되고, gold boost 필요 없고. 칠백이십팔 개네. <clears throat> 육백 개인가? 육백 개인가 오백 개가 tier one이잖아. 그쵸? 어. 자, 이제부터 계산하세요. 자, 지금부터 계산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. <clears throat> 자, 오천만 이피 일단 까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부터는 같이 꼭 계산해주세요. 자, 오천만 이피. 자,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자, 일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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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억. 아, 칠천. 오, 대박. <clears throat> 칠천 대박. 야, 이 칠천이면 상당히 잘 나온 거다. 자, 좋구요. 자, 그 다음에 삼천구백. 아, 이건 좀 약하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이백오십짜리 열아홉 개. 자, 사천칠백오십. <clears throat> 어, 이하영 넌 싸가지가 없으니까, 어, 이하영 싸가지가 없으니까 채팅 차단하는 거야, 솔직하게. <clears throat> 자, 육백. 자, 그 다음 천오백. <clears throat> 자, 다들 어서와요. 어, 자, 천오백. 자, 여기까지 얼마 깠나요? 자, 여기까지 얼마야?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여기까지 계산하신 분들, 어, 여기까지 일단 얼마야? 어, 나눠서 계산하자. 한 번에 계산하면 오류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, 어, 나눠서 계산합시다. 여기까지 얼마요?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얼마야? 자, 아직은 선수팩이 남았고요. 선수팩 남았고요. 이 아이디는 사월 이십칠일날 그 방송 보셨던 분 아시겠지만, 사월 이십칠일날 빵원이었어, 빵원. <clears throat> 대략 이억 이천, 이억 이천? 다른 사람, 따로, 또 따로 계산한 사람. <clears throat> 자, 고마워요. Thank you. 자, 오늘이 이월 이십일일인데, 지금 이억 이천이야, 이억 이천? 확실해요? 아, 둘이 비슷하네. 이, 공, 어. <clears throat> 공 하나 더 붙이고. 자, 지금까지 이억 이천, 이억 이천 좋고요. 자, 그럼 계속 이어서 계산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선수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수팩 같이 갑시다. 이거, 여, 여기도 잘 계산해주세요. 아, 삼천팔백. 자, 이천사백. 자, 오천팔백. 아우, 이거 잘 나왔다. 자, 오천팔백. 아, 이게 뭐야. 데마르코스. 아, 똥 나왔네요. 자, 천오백. 자, 천사백팔십칠. 은카는 안 나오네. 아, 삼 카, 이 카만 나와. 자, 이백구십. 자, 천만 원. 천구십만 원. 어. 자, 칠십팔만 원. <clears throat> 아, 좋은 거 안 나와. 자, 이천백만 원. 열이형대리 사 주에 칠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존스. 아, 누구야, 얘. 굴리트, 머리는 굴리트 같은데. 어. 어, 벤제마 삼 카. 어, 삼천칠백구십. 어, 요건 그나마 좀 괜찮네. <clears throat> 그나마 먹을 만한 거 하나 떴다. 아이, 쓰레기. <laughs> 찌레기네, 찌레기. 자, 돈나룸마. 뭐야, 이건. 쓸데없는 게 하나 들어가 있어. 사발레타. <clears throat> 자, 칠백육십칠만 원, 칠육칠칠. 아, 이거 빵카구나. 자, 구십칠만 삼천 원. 자, 호날두 하나 먹자, 호날두. 아이씨, 짜증나. <clears throat> 자, 코시엘리. 아, 뭐 이렇게 좋은 게 안 떠. 아, 오늘 대리 신청했어. 고, 감사합니다. 어. 자, 감사해요. 아, 지금 어저껜가 그저께 저 신청했다고 했는데 오늘 입금했구나. 아, 그, 기억난다. 빡빡곰 사냥꾼님, 기억나요. 어, 다들 어서와. 자, 칠십팔만 원. 자, 이제 다 깠죠? 자, 남은 건 이제 공이전설이랑, <clears throat> 자, 공이전설이랑 요런 거 남았네요. 자, 요거부터 깝시다.
자, 양상민. 아, 쓰레기고요. 자, 두 번째. 아, 까, 호가. 천이백. 자, 갑니다. Are you ready? 자, 공이전설 세 개 깝니다. 세 개. 하나, 둘, 으아, 송종국! 으아, <clears throat> 자, 김태현은 천팔백이었어. <clears throat> 자, 천팔백. 자, 김태형은 천팔백이었고, 일억 사천육백 송종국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최진철. 야, 최진철 겁나 싸줬네. 자, 그리고 마지막 갑니다. 마지막. 자, 공이 레전드 탑 텐. 자, 위치로. 자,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? 으아, 개방 유상철. 아, 유상철이면 꼴등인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총 얼마 벌었나요? 자, 열이형대리 총, 어, 아까 카 선수팩 얼마야, 선수팩. 자, 선수팩 얼마죠? <clears throat> 잠깐만. 이제 교환, 저거 교환하러 갈게. 어. 사억 구천? 사억 구천? 사억 구천? 그러면, <clears throat> 아까, 아까 그거 빼고 사억 구천이야? 아니면 합쳐서 사억 구천이야? <clears throat> 사억 구천이, 아이고. 어, 신규 전설, 한국 전설이야. <clears throat> 사억 구천이 그 따로따로 계산한 거지. 두 개 합쳐야 되는 거지. 두 개 합치면 칠억 천이네, 칠억 천. 자, 오늘 <clears throat> 그럼 일주일 동안 칠억 천 벌었나 보다. 칠억 천. <clears throat> 자, 칠억 천. 자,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, 어, 삼 주 동안, <clears throat> 삼 주 동안 부캐 이십오억 벌었네. 이십오억. 자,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월드 레전드 교환이 있지. 월드 레전드 교환. <clears throat> 자, 월드 레전드 교환하러 갈게요. 자, 아직 끝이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팀으로 제가 제 본캐를 새로 맞출게요. 제가 지금 아시겠지만 본캐가 정지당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 이벤트 안 하고요. 본캐가 정지당해가지고 어, 이거 오늘까지 딱 하고 팀 새로 잘라 그랬거든. 음. <clears throat> 자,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럼 지금 칠 주 동안 버는 게 사십억 플러스 이십오억. 두 개 합치면 육십오억이네. 일단 육십오억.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육십오억 플러스. 팀은 내일 맞추는 게 낫겠지? 어, 오늘은 좀 시간이 늦었으니까 내일 맞춰야겠다. <clears throat> 음. 아, 그, 저 뭐지, 순위, 저기 뭐야. 스케줄 짜주고 출정식을 순위 경기로 했는데, 어, 출정식을 순위 경기 했다고 정, 넥슨이 정지시켜버렸네. <clears throat> 아이, 넥슨. 어, 피파충 들어가요. <clears throat> 삼이삼 피씨 피파 렉 없이 돌아가고요. <clears throat> 그 테스트 영상 있으니까 이십구만 원짜리 테스트 영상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내일은 스케줄하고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, 어, 선수 교환이 가능하지. <clears throat> 자, 선수 계약. 자, 선수 계약 보시면, 아, 외화 먹었네. 아, 말디니, 외화, 펠레. <clears throat> 야, 클라이 가격 엄청 떨어졌네. 이십오억까지 떨어졌네. 아, 이거 클라이 원래 삼십억짜리인데 <clears throat> 가격 엄청 떨어졌네요. 아, 두 달에서 별로 못 먹네요. <clears throat> 자, 클라이로 교환하겠습니다. 계약서 일단 갖고 올게요. 어, 클라이 내가 직접 쓸 거라. 어, 클라이로 갈게요. 자, 티어 원 계약서. 이거 맞지, 이거? 오백 개면 되네. <clears throat> 야, 삼 개월에 쓰면 티어 원 두 개 먹네? 야, 두 달 동안 칠백이십팔 개 먹었으면 삼 개월에 쓰면 천 개는 먹었겠다. 지금 두 달도 안 됐잖아. 지금 칠 주인데. 새로 팀 지금 오늘 짤까 내일 짤까 고민이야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어, 티어 쓰리 계약서도 되네. <clears throat> 아, 티어 쓰리 계약서 말고 딴 거 좋은 거 없나? 티어 쓰리 누구누구 있냐? 아까 클라이 얼마지, 클라이? 자, 클라이가 아직 교환 안 했구나. <clears throat> 아, 월배 교환돼, 월배? 아, 월배 하면 망할 것 같은데. 한번 해볼까? 어. <clears throat> 아, 월배, 호날두가 있긴 있어야 돼. 그렇지. 호날두가 있긴 있어야 돼. 아, 듣고 보니 그러네. 일단 클라위 교환하고. 뭐야? 방금 계약서 했잖아. <clears throat> 야, 방금 계약했잖아. 어, 어디 갔어? 아, 보관함에 있구나. 아, 씨. 아, 아, 근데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보관, 보관, 보관함에 있구나. 아, 보관함에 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템 교환. 어, 보관함인지 몰랐어. 아. 자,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음, 하나 더. 월배 교환 안 되는데? 아, 월배 안 되네.
야, 이거 뭐, 뭐 교환해야 되냐, 이거? 이백, 이백이십팔 개 있는데. <clears throat> 공이전설 강화팩을 해야 되나? 아, 월배 강화팩 있구나. 어, 월배 강화팩. 그래. 월배 강화. 자, 좋구요. 자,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뭐, 랜덤 상자 있네. 자, 이거라도 교환할까? 이거 없어지잖아, 그치? 어. <clears throat> 자, 이것까지 같이 계산합시다. 이것까지 같이. 어. 새 이벤트 뭐 나올지 나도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어. 이번에 곧 방학이니까 좋은 거 나올 것 같긴 해. 자, 랜덤 상자부터 깔게요. <clears throat> 아, 똥 나왔네. 똥 나왔어. 자, 마르케스. 이거, 이거 같이 계산해줘. <clears throat> 자, 지금부터 이것도 같이 계산해줘야 돼요. 마르케스. 아직 끝이 아니다. 같이 계산해줘. 아, 라베찌. 아, 둘 다 똥이고요. 자. <clears throat> 자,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립니다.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. 아, 구철수 이벤트 이십구일날 끝나니까 이십구일부터 하겠네. 지금 일주일치, <clears throat> 어, 두 달치, 두 달치. 정확히 얘기하면 칠 주, 칠 주. 자, 갑니다. 월드베스트 강화 선수팩이고요. 자, 갑니다. Are you ready? 자, 오늘의 마지막 카드죠. 마지막 카드! 에브라 이카. 야, 에브라 이카면, 어, <clears throat> 에브라 이카면 나쁘지 않네. 그럼 아까 그거랑 이거 합치면은 이억 더 벌었네. 그쵸? 이억 더 벌었네. 이억. <clears throat> 이억 더 벌었고, 자, 이억 더 벌었고, 아, 저기 호날두 나왔으면 좋았는데. 이억에다가 선수 계약. 어, 클라이 하면 이십칠억. 이십칠억 육천. 아, 이거 옛날에 비쌌는데, 클라이. <clears throat> 자, 이십칠억 육천을 더해, 더해야 되죠, 여기다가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다가 그러면, 자, 계약 완료. 자, 계약 완료하면은, 자, 여기 플러스, 그러면 총 어떻게 되냐면, 지금 이십오억에다가, 어, 여기 계산해보자. 이십오억 플러스, 어, 이거 이십오억이지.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사십억. 사십억 플러스, 그 다음에 이십칠억.
총 구십이억 벌었네. <clears throat> 자, 칠 주 동안 구십이억 벌었네요. 지난주에 팔십오억이었는데 클라이베르트 좀 시세가 떨어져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셨죠? 자, 사월 이십칠일부터 어, 유월 이십일일까지 어, 정확하게 칠 주, 칠 주일 동안, 어, 열이형 대리가 번 수익이, 어, 무려 구십이억입니다. 구십이억. 다음 주까지 그 초이스 이벤트, 구초이스 이벤트 하면은 거의 백억 가까이 되겠다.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두 달 열이형 대리 하면, 어, 백억 법니다. 지금 사월, 오월, 아, 사월 아니죠. 죄송합니다. 오월, 유월, 어, 이렇게 칠 주 수익 알아봤습니다. 자, 열이형 대리 수고하셨고요. 자, 열이형 대리 신청 방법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, <clears throat> 어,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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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열이형 닷컴. 자, 열이형 닷컴 오시면 딱 이 화면 나오거든요. 자, 신세계대리, 시즌대리, 스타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<clears throat> 저는 요거 녹화 끝나고, 어, 스타대리 접수하러 갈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열이형 대리 이 주 수익은, 음, 자, 이 주 수, 아, 이 주가 아니죠. 칠 주 수익은, 어, 구십이억, 구십이억으로 마무리할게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칠 주 총 수익 구십이억. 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확실히 저기 뭐야, 대리가 좀 시간이 걸려도, 어, 이득은, 어, 확실히 개이득입니다. 자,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열이형 대리. <clears throat>